안녕하세요. 보안 소식을 알려주는 AI허브입니다. 최근 북한 연계 해킹 조직이 한국의 주요 방송사 작가를 사칭해 표적 공격을 감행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Genians Security Center의 위협 인텔리전스 분석에 따르면 이 공격은 아르테미스 캠페인으로 명명됐으며 배후에는 북한 APT 조직인 APT37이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공격자는 실제 존재하는 한국 방송 프로그램 작가의 실명을 도용해 피해자에게 접근했습니다. 북한 인권, 탈북민 관련 주제로 인터뷰나 출연 제안을 하며 수차례 대화를 이어가 신뢰를 쌓았고, 이후 인터뷰 질문지나 행사 안내서로 위장한 HWP 문서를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방식은 언론사의 신뢰도를 악용해 피해자가 의심 없이 문서를 실행하도록 유도합니다. 악성 HWP 문서에는 링크처럼 위장된 OLE 객체가 삽입돼 있으며 클릭 시 공격이 시작됩니다. 이후 정상적인 마이크로소프트 Sysinternals 유틸리티를 악용한 DLL sideloading 기법이 사용됩니다. 보안 솔루션이 정상 도구로 인식하기 때문에 탐지가 어려우며 악성 DLL은 다중 XOR 암호화를 거쳐 최종적으로 원격 제어 악성 코드 RKRAD를 실행합니다. APT37은 명령 제어 서버로 합법적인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용했습니다. 러시아 기반 얀덱스 클라우드와 스위스 기반 클라우드의 계정을 생성해 C 인프라를 운영했으며 2023년부터 2025년까지 토큰을 유지 갱신하며 장기적인 작전을 이어온 정황이 확인됐습니다. 이는 단발성 공격이 아닌 지속적인 전략 작전임을 보여줍니다. 이번 공격은 정상 프로세스 악용과 다단계 암호화로 기존 시그니처 기반 보안 솔루션을 무력화했습니다. 따라서 행위 기반 EDR을 통해 HWP에서 비정상적인 자식 프로세스 생성, 정상 프로그램의 비정상 DLL 로딩, 업무 시간 외 클라우드 통신을 집중 모니터링해야 합니다. 아르테미스 캠페인은 APT37의 기술적 성숙도와 명확한 전략적 의도를 보여주는 대표 사례입니다. 오늘의 보안 소식을 AI허브가 전달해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최신 정보를 받아보세요.